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이 동성애를 뭐 얘기하는 그런 작품은 아니죠?
아, 그렇죠.
네, 아니.
네, 아니죠. 네. 자, 영철 씨 잠시만.
아, 네네.
우리 순박한 영철 씨 모셔봤습니다. 자, 팬들 인사 한번 드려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전 배우 김영철입니다.
네. 하루 역을 맡으셨죠?
네, 하루 맡았습니다.
네, 하루 역을 맡았습니다. 아, 제가 이 무대 보면 두 분의 또 케미도 또 되게 장난이 아닐 것 같은데 두 분이서 많이 만나시죠? 또.
네.
네.
네, 개인적으로 되게 친하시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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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줄 알고 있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우리 찬호 배우님한테는 배우들의 케미가 되게 좋다고 느꼈는데, 자, 그럼 과연 연습실에서는 정말 어떻을까 또 궁금하기도 해요. 연습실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네네.
에피소드는 휠체어가 하나 들어왔어요.
네, 휠체어가.
예, 휠체어가 하나 들어왔는데 그거를 사수하기 위해서 좀 빨리 와서 휠체어에 빨리 좀 앉는 사람이 그거를 장악을 하는데 거의 강성이 형이 처음부터 끝까지 휠체어에 앉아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음. 음. 아하.
예, 근데 그게 되게 저한테는 좀 감명 깊게
아하. 네. 빨리 나와달라 뭐 이런 말씀 아니시죠?
안고 싶죠, 저는.
아, 네, 그러시군요. 또 뭐 다른 뭐 하다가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노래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과의 노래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씬적으로 다이나믹한 씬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연습하면서 뭐 다치거나 뭐 그런 적은 없으셨나요?
아, 일단 다이나믹한 장면을 연출하려고 굉장히 뭔가 리프트라든지 다양한 움직임들을 많이 연습을 했었어요.
네. 네. 네, 네. 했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 제가 이제 은율 배우님의 머리를 천장에다 한번 꽂아버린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아.
아니, 정말, 아니, 그렇게 심한 건 아닌데 저도 모르게 열심히 연습하다 보니까, 예, 그렇죠.
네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저나 훈정이나 이렇게 파스크 붙이면서 그런 연습을 했는데 작품 특성상 없애는 게 좋을 것 같다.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그런, 예, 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개인적인 악감정이 있다거나 그러진 않으시는 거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분의 또 만나봤는데요. 무대 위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영철 배우를 처음 보거든요. 근데 무대 위에서 또 모습이 또 어떨지, 또 이 강성 씨와는 또 다른 모습이 기대되는데, 어떤 모습을 기대해 주십시오라는 한마디 한번 부탁드릴게요.
글쎄요, 많은 생각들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본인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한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제가 연기할 때 저 배우가 얼마만큼 눈물과 콧물을 흘리는지 그것도 뭔가 하나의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의 김영철 배우의 그 각오였던 것 같아요. 각오. 네, 이 모습을 꼭 무대 위에서 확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또 있나요?
제 에피소드 하나 좀 더 얘기해도 될까요?
네, 또 있나요?
예. 영철 눈물과 콧물 얘기하니까 영철이가 굉장히 이제 집중을 되게 잘해요.
네, 눈물 콧물.
이렇게 씬 하다가 굉장히 슬픈 장면에서 어떤 그런 콧물을 여배우 누워있는 얼굴에 머리를 공연장에서도 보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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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고의는 아니에요.
수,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공연장에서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여배우였나요?
네?
어떤 여배우의 아, 은율 배우.
아, 은율 배우 같은데요. 네. 네.
유연.
아, 유연 누나. 아, 유연 누나.
아, 유연.
예.
아, 예.
유연 배우님의 머리가 이렇게 떡져 있는. <laughs> 아니, 예.
아, 누나랑 굉장히 좋고요. 예, 끝나고도 같이 예, 토닥하고 그랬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꼭 그 모습을 무대 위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두 분, 좋은 노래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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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성민 피아니스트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인사.